네, 반갑습니다. 베이비도지코인이 저번 이 트위터에다가 이 코인베이스 상장 신청을 성공적으로 완료했다라는 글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 상장이 진행이 되지 않아 도대체 이 베이비도지코인 언제 상장을 진행하는 것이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 좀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이 베이비도지코인의 코인베이스 상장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 전달해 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만 해주셔도 최소 100만 개 확정 지급해 드리고 있으며 추첨을 통해서 15분에게는 5천만 개씩 전송해 드리고 있는 airdrop 이벤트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제 개인 번호로 배도지라고 문자 3글자 남겨주시면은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airdrop 이벤트입니다. 간혹가다 의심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전송해드렸던 내역들 몇 장만 좀 캡처해왔고요. 네, 정말 100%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이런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참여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댓글에다가 뒷번호 4자리 플러스 구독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이내로 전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에 이 재단 물량의 99%를 소각한다라는 아주 좋은 소식이 나와줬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 퍼피펀 출시까지 진행을 하면서 이 buyback 형식으로 소각을 더 추가적으로 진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베이비도지코인 디플레이션 코인이기 때문에 이번 소각을 통해서 충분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먼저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 바이낸스보다 코인베이스와 업비트의 상장빔이 더 강력하게 나와주는 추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베이비도지코인이 이 두 개 거래소의 상장 대기만을 기다리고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우선 더 큰 상장빔이 나와주는 이유, 이 두 개 거래소는 내국인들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각국의 규정에 따라서 투자자를 더 엄격히 보호해야 하기 때문에 더 높은 상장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베이비도지코인과 같은 날 바이낸스의 상장을 진행한 네이로코인과 터보코인 같은 경우 각각 11월 7일, 12월 4일 날 코인베이스의 상장이 완료되었는데요. 그런데 왜 우리들의 베이비도지코인은 저번 그 코인베이스 상장을 완료했다라는 트위터에 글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상장을 진행하지 못했을까요? 저는 단순히 시기의 차이가 있다라고 먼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자, 우선 이 베이비도지코인 이번 코인베이스 상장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 윈터뮤트와 성공적으로 코인베이스 상장 협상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윈터뮤트는 전세계 최고 마켓 메이커이고요. 이렇게 상장이 예정된 재단의 코인들을 실제 거래소로 전송하는 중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네이로코인과 터보코인 역시도 이 윈터뮤트와 상장 협상을 완료한 뒤에 코인베이스의 상장이 진행되었습니다. 제가 아까 11월 7일, 12월 4일날 상장이 완료됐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자, 베이비도지코인이 이번에 트위터에다가 코인베이스 상장을 완료했다, 상장 신청서를 제출을 완료했다라고 발표한 게 12월 13일이었습니다. 네이로코인 같은 경우 터보코인 두 코인 모두 다 9월 달에 윈터뮤트와 상장 협상을 완료하고 해당 액션을 트위터에다가 보여줬던 전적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단순 계산해 봤을 때 네이로코인 같은 경우에 2달이란 시간이 걸렸고 터보코인은 거의 3달 가까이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단순 계산해 봤을 때 이 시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베이비도지코인 2월 내지 3월에 상장을 진행한다라고 저희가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것인데요. 자, 네이로코인과 터보코인 외에도 지금까지 윈터미트를 통해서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진행했던 코인들이 2달 내지 3달 정도의 시간이 걸렸다라는 것을 확인해 본 바로 이 베이비도지코인 어쨌든 간에 충분히 그리고 확실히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진행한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베이비도지코인의 자세한 상장 일정과 상장 밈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도 진행하실 수 있는 타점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저에게 배도지라고 문자 3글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필요하신 정보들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에서 이번에 $10,000짜리 보너스 펀딩 쿠폰을 좀 제공을 받았습니다. 어차피 한 사람당 한 장밖에 사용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제 주변 분들에게 다 나눠드리고도 꽤나 여유로운 수량이 남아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제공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모두에게 나눠드릴 수 있는 양은 아니기 때문에 매 영상마다 선착순 20명 한정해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고, 해당 이벤트 참여 원하시는 분들 저에게 이벤트라고 문자 3글자 남겨주시면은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와 꼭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